안녕하세요. 열정적인 효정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머리 염색하러 갑니다. 마지막으로 노란 머리 남겨놔야지. 저 머리 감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해서 보습수하정하라. 얼굴도 붓기 많이 빠졌는데 제가 원래 아침에 늘 부어있어요. 크크크. 햇빛 때문에 눈을 못 떠서용 죄송. 드디어 갱냉 미용실 도착.
여기서 찾으셨 강아지도 한번 찍고. 코야예요, 코야. 이제 그럼 이제 회사
파랑색. 저도 뭔지 몰라. 그냥 아이고 아이고 미안 코야야. 코야야. 아니 여기 여기. 코야? 여기 여기 여기야 여, 여기. 이 유튜브가 진짜 힘든 게 조금 찍으면은 영상이 <clears throat> 오 분도 안 나와.
염색 다 바르고 삼십 분 혼자 있을 예정이에요.
보시는 분 심심하지 않게 약간 재간도 부려봅니다. 여기 선생님 애기인데 낯도 안 가리고 완전 귀여워요.
안 돼.
너무너무 와보고 싶었던 강남 미용실.
오늘?
아니야, 나 예약까지 했어.
아니 아니 그니까 그거만 하고 가려고 온 거야?
어, 나 그거.
너 유튜브 나올래?
아니?
<laughs> 얘 이름 코야라고 했나?
코야?
응.
코야.
여기 여기 만져주면 좋아한대. 어 거기 지금 만진대.
여기?
어. 여기 좀 봐주세요. 거의 누워 얘 안으면.
어. 그러려다가 그냥 온 건데.
음. 여기서 책 읽어. 여기 사, 사람도 없고 한가해. 조용하더라.
아, 이제 호야. 내려가. <laughs> 볼일 다 봤어, 이제.
안 돼.
마음이에요.
안 나오신데 왜 안 나올까요?
크크크 다같이 인증샷 하나 찍으려 하는데 디자이너 쌤 절대 안 보임.
안 보이시는데? 안 보여. 응.
나의 일 초 거울샷.
강남 한복판.
머리 자르고 마음에 들어서 자아도취 중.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돼서 지하상가 들어왔어요. 이 기럭지 긴 친구 스타일 보소 키읔.
어디가, 우리?
그건 아닌 런치.
치즈 많은 거 먹자, 치즈 많은 거.
응, 치즈 많은 거. 알겠지?
그때 나보고.
꺄! 로제리 족도.
소스 있어요?
꺄! 시카고 치즈피자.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밥 먹자마자 계단 오르기 있기 없기.
아니, 이게 밥 먹고 이렇게 뭐- 계단에 이렇게.
헤어졌나?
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좋은 사람 만났다.
네.
그럼 썸 타서 끊고 가. 내년 되면 좋다 했잖아요.
내년에.
내년 좋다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아침 열 시부터 기나긴 서울 여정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